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드론 특별 비행 승인에 관하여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촬영 영상을 시청할 때 한 지인분이 화질이 너무 안 좋다라고 연락이 왔었는데요. 생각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유튜브 포케이로 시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한 영상 다시 한번 참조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은 최소 풀 에이치디에서 포케이로 제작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늘의 영상은 특별 비행 승인이 뭐야? 라고 물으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해주고자 제작하였습니다. 특별 비행 승인은 조종자 준수사항을 숙지하고 있어야 이해하기가 쉬워지는데요. 조종자 준수사항에 육안으로 식별이 가능한 곳에서 비행을 해야 한다라는 조문과 일몰 전, 일출 후 비행해야 한다라는 준수사항을 법으로 허용이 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신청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업체나 드라마 등에서 야간에 비행해야 할 수도 있고 가시권 밖으로 비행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엄청 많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걸로 보이고요. 솔직히 우리나라는 너무 드론 비행에 있어서 절차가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뭐 하나만 생기면 하나의 법이 생기고 또 하나가 생기면 또 다른 법이 생기고 이런 식이니까 말이죠. 특별 비행 승인은 기업이나 업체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하지만 개인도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특별 비행 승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드론 원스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크롬을 사용하든 그냥 인터넷 사이트를 사용하던 간에 상관없이 원스톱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구글에 애초에 바로 가기에 드론 원스톱을 추가해 놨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화면 문구 보이시죠? 저는 미리 와서 화면 닫기를 해놔서 캡처해 놓은 사진으로 대체할게요. 특별 비행 승인에 관해서 지금 써져 있는데요. 무인 비행장치 특별 비행 승인 처리 기간이 근무일 기준 삼십 일, 주말 포함 사십이 일 감안하여 비행일시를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지금 되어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처리 기간을 오 일 이하로 할 경우 시간 단위로 계산을 한다. 공휴일과 토요일은 산입하지 아니한다.
뭐 여기도 뭐 똑같죠. 육 일 이상으로 정한 경우 일 단위로 계산하고 첫날을 산입하되 공휴일과 토요일은 산입하지 아니한다. 뭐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고요. 일단은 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위에 민원 신청 보기란에서 아래에서 세 번째에 있는 특별 비행 승인을 눌러줍니다. 아래로 마우스 휠을 내려주시면 비행 구분이 있고 가시권 비행과 야간 비행이 보입니다. 좀 전에 제가 설명한 것처럼 이 두 가지를 선택해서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두 가지를 할 수 없고 하나만 선택해서 해야 하는데요. 두 가지를 정하고 싶다 이러시면 두 번 하시면 되겠죠. 야간 비행은 말 그대로 일출 후 일몰 전에 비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행이다 라고 정의가 딱 내려져 있어요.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소리고요. 그런데 가시권밖 비행에 대해서는 아직 정의를 내리지 못하신 드로너들이 상당수 있다는 것을 유튜브 댓글창 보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자세히 말하자면 계기 비행과 가시권 밖 비행에 관하여서 구분을 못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소리입니다. 사실상 특별비행 승인으로 포괄적으로 영상을 제작했지만 이 이야기 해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우선적으로 계기 비행이라는 게 있어요. 계기판 보면서 비행하면 되는 게 아니냐, 그럼 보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이죠. 사실상 계기 비행으로 가시권밖 비행하시다가 신고 들어가면 과태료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시권을 넘어서 비행을 했다. 그러면 가시권 밖 비행을 신청해야만 한다라고 정의를 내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대신 중요한 거는 어떤 사람은 눈이 좋아서 삼 킬로미터까지도 보이는 사람이 있고, 혹은 진짜 어떤 사람은 오 킬로미터까지도 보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정말 기준이 애매한데요. 계기비행 하실 분들은 사실상 육안으로 식별이 가능한 거리에서 계기판 보고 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촬영 신고나 비행 승인은 한번 신청할 때 최대 일 년으로 법이 제정되어져 있는데요. 특별 비행 승인은 아직 육 개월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육 개월 초과란 말은 육 개월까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행 허가에 있어서는 여기까지인데 특별 비행 승인은 아랫 문구가 추가가 되어 있어요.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에 대한 동의 내용이 있고요. 드론 식별 관리 시스템은 공항 주변 드론 비행 승인 및 미승인 불법 비행, 드론 배송 관리 등을 위한 시스템으로 안전한 드론 운용 환경 조성 및 항공 안전 확보를 위해 운영을 한다 라고 지금 이게 되어 있어요. 뭐, 음, 예, 여기 보면 특별 비행 승인의 비행기간 종료 시까지 돼 있고 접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지사항에 들어가서 특별 비행 승인을 누르면 됩니다. 정보, 정보 마당에 공지사항이라고 있는데요. 이걸 누르고 특별 비행 승인을 쳐서 검색하시면 하나의 신청 서류가 나옵니다. 이것을 클릭해서 예, 봐보겠습니다. 특별 비행 승인 신청 서류 안내를 보겠습니다. 뭐 이런 거 그냥 다 비슷하죠? 민원 처리 기한은 평일 기준 삼십 일이다. 뭐 이런 거는 뭐 다 있는 거니까 뭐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있다. 좀 많기는 하네요. <laughs> 이런 게 있다. 비행 절차, 비행 지역, 운영 인력 등이 포함된 비행 계획서, 네, 이런 게 있고요. 뭐 비슷해요. 이렇게 좀 양이 좀 많긴 하네요. 양이 좀 많아요. 그리고 기타 서류, 접수, 검사, 수수료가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좀 다르게 되고 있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